수능특강 현대시 팔 번 일단 첫 번째 작품 윤동주의 병원 내신 대비 수업 시작합니다. 우선 이 작품은 이렇게 생김새를 보시면 문장을 끝까지 자, 이런 형식으로 썼을 때 우리가 산문시라고 부릅니다. 마치 줄글 형태처럼 쓰여져 있죠. 그래서 산문시 형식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특징이 이렇게 종결 어미가 전부 다 현재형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형 종결 표현을 쓰고 있다. 그러면 아무래도 현장감이 느껴지죠. 그 다음에 어, 화자가 지켜보고 있는 대상, 공간에 대한 묘사가 등장하는 시입니다. 살구나무 그늘로 얼굴을 가리고 병원 뒤뜰에 누워 젊은 여자가 흰옷 아래로 하얀 다리를 드러내놓고 일광욕을 합니다. 자, 흰옷가 뭔가 좀 그 연상되는 것이 있죠. 하얀 다리. 자, 이렇게 흰색의 이미지가 아무래도 이 병원이라는 공간에 누워있는 화자의 병약한 이미지와 관련이 있을 겁니다. 뭔가 핏기가 없는 모습, 창백한 이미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나절을 기울, 한나절이 기울도록 가슴을 앓는다는 이 여자를 찾아오느니 나비 한 마리도 없다. 굉장히 쓸쓸한 느낌이죠. 아픈 이 여성을 찾아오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어딘가 쓸쓸하고 소외된 느낌을 불러일으킵니다. 가슴을 앓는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여인의 병원, 병명인가 봐요. 그쵸? 병의 원인이 아마도 가슴을 앓는 병인가 봐요. 여기서의 나비 한 마리는 어, 이 여인의 쓸쓸함과 소외된 처지를 드러내기 위한 소재인 거지 자연물로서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슬프지도 않은 살구나무 가지에는 바람조차 없네. 자, 살구나무 가지에도 바람이 없어요. 매우 적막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자, 일 년에서는요, 화자가 젊은 여인의 모습을 관찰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연은 나도, 자, 화자는요, 지금 나라고 명시적으로 겉으로 드러나 있는 화자예요. 나도 모를 아픔을 오래 참다 처음으로 이곳에 왔다. 그러니까 나도 나의 고통의 원인을 모르는 상태로 병원에 왔어요.
그러나 나의 늙은 의사는 젊은이의 병을 모른다. 자, 여기서 젊은이라는 건 화자를 뜻하겠죠. 그런데 왜 늙었다, 젊었다 라고 하는 이러한 대조를 통해서 자신의 상황을 표현했을까요? 아마도 이 젊은이가 일제강점기를 살아가고 있는 청년 지식인의 내적 고통, 내면적 고통과 번뇌, 이런 것들을 지니고 있구나라는 걸 알려주는 표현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의 늙은 의사는 이러한 젊은이의 내면을 짐작하지 못하는, 그래서 아마 늙은이라는 수식어를 붙였다라고 보입니다. 나한테는 병이 없다고 한다. 이 지나친 피로, 그 다음에 이 지나친 시련. 자, 화자가요, 지나친 시련, 지나친 피로라고 해서 지금 유사한 시구를 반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화자가 자신의 고통을 드러내고 있어요. 나의 시련과 나의 피로는 나의 아픔과 그리고 나의 아픔을 몰라주는 의사로 인해서 비롯됩니다. 나는 성내서는 안 된다 하고 스스로를 한번 다독여 봅니다. 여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옷깃을 여미고 화단에서 금잔화 한 포기, 꽃 한 송인데요. 여기서는 어떤 희망 그리고 생명력을 지닌 존재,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희망과 생명력의 상징인 금잔화 한 포기를 따서 가슴에 꽂고 병실 안으로 사라진다. 나는 그 여자의 건강이, 아니 내 건강도, 그러니까 두 사람의 건강이 속히 회복되기를 바라면서 그가 누웠던 자리에 누워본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부분은요, 조금 음, 어렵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표현해요. 이 여인은요, 가슴을 앓는다라는 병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그 자신의 어떤 희망을 가지고 병실 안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나는 병명조차 몰라요. 그래서 내가 나의 건강도 속히 회복되기를 바라며 그녀가 누웠던 자리에 누워보는 행위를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화자가 이 젊은 여자에 대한 동경의 태도를 지닌다라고 표현하거든요. 여기서 왜 동경이라고 이야기하냐 하면 그래도 그녀는 병명을 알고 있고 어떤 삶의 희망을 갖고 있는 존재처럼 보입니다. 나에게는요. 그러니까 그 여자의 건강도 회복되면 왠지 나의 건강도 회복될 것 같은 마음으로 그 누웠던 자리에 누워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 젊은 여인은 화자에게 동경의 태도를 드러내는 동경의 태도가 드러나는 여인이기도 하고 또 동질감을 느끼는 대상이기도 합니다. 병을 앓고 있다는 점에서는 동질감을 느끼는 대상이 되고요. 그녀의 병이 회복되기를 바라고 희망한다는 점에서는 동경의 태도를 지니는 대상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병원이라는 작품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나 작품 설명 들어가겠습니다.